빨리 안 물어? 저, 저, 저 아니에요! 네가 줬대 나는 살려주세요!
이 새끼 이건 대가리에 뭘 이렇게 처발랐어 이거?
다 썼어?
예.
보자. <laughs> 이놈이 이거 웃기네. 어? 참나. 그동안 여자 관계 상세하게 적으라니까 진짜 다 적었어. 아 참나. 야, 이게 도대체 몇 명이야? 어? 참, 수백 명은 되겠네. 참나.
야, 그 많은 여자 다 기억은 나냐?
예, 저, 난 말입니다. 나와 함께 밤을 보낸 여자는 그 누구라도 이름은 물론이고 얼굴, 숨결까지 다 기억합니다. 그게 여자에 대한 매너거든요.
잘났다 이 자식아. 어? 난 평생에 여자라고는 바가지 긁어대는 마누라밖에 없는데 그게 다 너 같은 놈이 독식을 해서 그러는 거 아니야 이 자식아. 자식 이게
자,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 많은 여자들 중에 대마초 같이 피운 여자가 누구야?
아유, 대체 몇 번을 말씀드려야 돼요. 저는 한 번도 피운 적이 없다니까요.
이게 어디 소리발이야? 어? 너 액션 영화 한 판 찍고 대답할래? 어이 장형사, 네가 장동이 해라. 난 박노식이 할게. 액션 배우 최성원이하고 한 판 붙고 시작하자. 응?
좋죠? 야, 이 새끼가.
내가 박노식이다 이 자식아. 어? 이 새끼야 이 새끼야. 야,
얼굴 때리지 마세요.
이 자식아, 야, 야,
예, 쳤어요, 쳤어요.
이 자식아, 이 자식. 어떻게 됐어?
변호사 없이는 한마디도 안 하겠답니다.
어이, 유채영 씨. 내가 당신 팬이어서 신사적으로 대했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절대 안 되지. 여기 당신 말고도 잡혀온 여자 가수가 꽤 되는데 우리가 여자라고 절대 안 봐주거든. 어?
청와대 장철환 실장님한테 나 여기 있다고 연락해줘요.
가깝게 연락하면 안 되나? <laughs> 당신이 뭔가 착각하고 있나 본데 이번 수사 청와대에서 지시한 거야. 그 어떤 백이 있어도 안 통한다 그 말이야!
통하는지 안 통하는지 연락해보면 알 거 아니에요.
어이, 이 이쁜 얼굴에 기스가 좀 나야 정신 차릴래? 어?
당신 큰 실수하고 있는 거야.
나 이거야 원. 이게 뭘 믿고 이렇게 까부는 거야? 너 정말 죽고 싶어?
어.
준비됐습니다, 형님.
이거 한 회장님 연락처야. 네가 직접 전해드려.
예, 형님.
경찰하고 조태수 쪽에서 한 회장님 쫓고 있으니까 조심하고.
예.
동철이 어디 가는 거야?
한지평 회장님한테 전해드릴 게 있어서. 어떻게 됐어요?
면회는 하지도 못하고 내가 아는 시경 소속 형사한테 수사 분위기만 파악하고 오는 길이야. 잡혀간 애들은 대마초 같이 핀 사람들 그 최소한 다섯 명은 되라고 고문까지 당하고 있댄다. 어떤 애들은 안 맞으려고 멀쩡한 사람들까지 억지로 불고 있다. 형사 입으로 자기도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고 그 혀를 차더라고. 지금 온 국민들 관심이 여기에 쏠려 있으니까 아주 작심을 해가지고 그 연예계 그 바닥을 갖다가 조져버리겠다라는 거야. 어? 우리 빛나라 소속 가수 중에 절반은 넘게 잡혀갔고 그중에 세 명은 큰 돈 주고 새로 계약한 애들이지. 두 명은 음반 취입 중이던 거 그거 말짱 꽝 됐지. 거기다가 밤 없어 돈 물어주고 나면은 우리 빛나라 계획은 망하는 거야, 강 사장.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돼. 어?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위기를 빠져나가야 된다고. 어?